샬롬, 담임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사순절 삼 일 이월 이십팔 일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순절 삼 일을 맞이합니다. 저희가 믿음을 잘 가지고 하나님을 정말로 성결하게 아버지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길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는도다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아멘. 오늘은 몸을 정결하게 하는 신앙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주님이 원하시는 여러 가지의 우리 모습이 있으시겠지만, 어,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삶과 올바른 믿음의 태도를 가지고 살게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느헤미야가 어, 당시 유다 사람들에게 있어가지고 절대 양보할 수 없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 가지인데, 하나는 안식일이고, 하나는 할례이고, 또 하나는 월삭입니다. 왜 이것을 양보하지 않았느냐 하면, 안식일은 창조의 일곱째 날에 쉬셨던 창조자를 기억하는 날이기 때문이고, 할례는 인간의 몸에 칼을 대는 것이 아니라 그 칼을 댐으로 거룩함을 구별해서 하나님의 거룩을 불어넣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월삭은 우리가 모든 절기 가운데 여호와의 일곱 절기만 알고 있지만, 실상은 초하루가 중요하고 월삭이 중요하고 주일이 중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어, 이 월삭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제사였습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월마다 자기 자신을 점검하는 아주 중요한 일이었죠. 이 세 가지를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유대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창조자가 아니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불순한 삶의 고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할례도 거룩함이 없는 백성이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 받은 것을 선민의 대표적인 것으로 어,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월삭은 하나님과의 단절된 인간의 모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어떤 유다 사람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그것도 거룩하게 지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성경 앞뒤로 보니까 예루살렘 성 안에 장사하러 온 이방인들, 곧 두로 사람들하고 거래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 두로 사람들과 거래하는 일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잃어버린 백성들을 향해서 느헤미야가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의 잘못을 꾸짖고 고치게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만약에 여러분 느헤미야가 백성들의 죄를 유야무야 넘어갔다고 한다면은 이 포로 귀환 공동체가 결국은 밑바닥까지 추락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한 이천 년 동안 존재하지 않다가 살아날 수 있었던 건 바로 이 회당의 역사가 크기 때문이고, 이 회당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오늘 나와 있는 안식일과 할례와 월삭에 대한 강조 신앙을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작의 어쩌면 그 원인은 느헤미야의 단호함에서 시작이 되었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또 느헤미야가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레위인들을 하여금 몸을 정결히 하고 성문을 지키게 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 밖에서도 이 성 안에서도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거룩함의 구별이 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여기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신앙생활 속에 슬그머니 들어온 부정한 생각이 있거나 또 습관 중에 잘못된 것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에 내가 수고하는 것, 이런 것이 바로 구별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구별된 거룩함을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유혹하는 것이 많고 바쁘게 살아가게 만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때가 마냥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삶을 살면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함의 구별을 가지고 살다가 혹여 다른 길로 갔다 할지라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즉시 회개하고 고치면서 나간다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에는 주님의 거룩함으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거룩함을 가지고 다시 한번 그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맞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세상에 져서 유혹을 따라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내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들 삶의 곳곳에서 살아갈 텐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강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